네, 쏘카맨입니다. 아, 방금 이제 차를 주차를 하고 이제 view가 좀 나름 괜찮은 곳에서 제가 여기 차에서 어떻게 쉬고 노는지 그런 부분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왔죠. 자, view는 나중에 이렇게 촬영을 군부대가 나오지 않도록 그 바다 쪽으로 해서 이렇게 찍고 갈 예정입니다. 자, 간단히 그러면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놀고 갈 건 아니고 어떻게 세팅하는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 앞에 보이는 이 열을 좀 앞으로 제껴야겠죠? <clears throat> 아, 좀 춥네요. 아이고, 잡동사니 봐라. 자, 촬영을 위해서 좀 제가 잡동사니들을 치우고 내려놨어요. 요렇게 하고, 이걸 좀 더 이 공간을 좀 즐기고 싶으면 보면은 이 헤드레스트를 탈거할 수가 있어요. 헤드레스트 탈거. 음, 앞좌석으로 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 앞으로 좀 밀 때 좋거든요. 이렇게 딱 내려주고 반대쪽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반대로 가기가 귀찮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헤드레스트를 제거를 하고 얘도 앞좌석으로 보냅니다. 보내고 내립니다. 아. 내려줍니다. 각도가 잘 나오나 모르겠네요. 최대한 안 어지럽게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렸고 지금 앞으로 당겼더니 저 물이 있네요. 아, 저기 또 물이 있었네. 치아 끼고. 뭐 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대략 대략 이렇게 치워버리겠습니다. 뭐 다 이런 거 알겠습니까? 아, 제가 뭐 깔끔한 스타일은 아니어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사이 공간도 공간인데 지금 얘가 보면 각도가 이렇게 수평하게 끝까지 눕혀지진 않아요. 그래서 어, 등 쪽이 약간은 올라오는 형, 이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더 접히게 하려면 이 시트를 어, 튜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법령에 맞게 이제 튜닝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신형 시트로 이제 정식적으로 구조 변경을 해서 교체를 하는 게 더, 중고 시트로 아예 교체를 하는 게 더 쌀 겁니다. 이걸 개조하는 것보다는, 개조하는 분들은 보통 이게 뒤로 백팔십 도 젖혀지는 그런 개조를 하시죠. 근데 그건 이제 안전상으로 좀 위험할 수도 있고, 물론 어, 평소에는 고정을 잘 되겠다가 어디 버튼을 눌러야지만 백팔십 도 넘어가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앞으로 제끼는 방식이 돼 얘를 또 수평하게, 그리고 더 낮게, 코란도 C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밑에 엉덩이 부분이 약간 앞으로 밀리면서 요 도는 이 힌지가 좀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면서 낮게 이렇게 평탄이 되더라고요. 참 부럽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예산을 많이 들여가면서 그렇게 또 살고 싶진 않아서 그냥 제 차에 되는 대로 합니다. 보통 그래서 보면은 이 각도는 그렇고, 지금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면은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지금 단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 높이, 얘 높이가 이 친구 높이보다도 높아요. 단차도 있고 각도도 있고 이런데 이 상태로는 절대 어 뭐 누워서 쉰다든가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생각했죠. 이거 어떻게 하면은 평탄을 할 것이냐. 보통 이제 사람들은 이럴 경우에는 그 목공소에 가서 이 도면을 그려서 이제 판자를 이렇게 얹죠. 이 높이에 맞추는 부분 경우도 있고, 좀 더 높이 해가지고 여기 뚜껑을 이렇게 열리게 해서 이렇게 평탄을 하시는 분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삼 단으로 해서 뭐 제니스 이런 회사에서 만들죠. 이렇게 삼 단 평탄해서 끝에는 뭐 수납을 할 수 있게. 근데 그런 부분들은 다 이제 예산이 꽤 소요가 됩니다. 근데 저는 어, 기성품을 이용해서 최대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다가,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뭐 누워서 자거나 쉴 때는 폈다가, 그다음 평소에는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기성품이 뭔지 생각을 하다가, 그게 저기 보이는 저, 저, 저 뭐야, 매트리스 밑에, 매트리스도 사실 저거는 임시 방편으로 쓰는 건데, 나중에 그 자충 매트를 이제 싸게 살 수 있으면 저거는 이제 처분을 할 거고, 저 밑에 보이는 공구상, 여기 어린이용 공구상입니다. 저걸 이용해서 여기 평탄을 저는 시켜봤어요. 사이즈가 얼추 제가 측정을 해보니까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생각대로 시켰는데 진짜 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어, 시트를 젖혔으니까 다시 이건 일단은 집어넣고 집어넣고요. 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좀 어지러우니까 얘를 다시 거치를 시킬게요. 음, 우선은 이 제가 보이죠? 노란색 공구상이 두 개가 있고요. 각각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어 이게 싱크대용 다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박았고요. 이걸 박은 이유는 요, 어, 싱크대용 이 받침의 높이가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백십 밀리미터죠. 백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제 얼굴이 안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대충 할게요. 요게, 어, 요 이 열 시트하고 이 친구 간의 단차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왜 이, 그러면 네 기퉁에 다 박아야지 높이가 맞을 건데 왜 두 군데만 했냐면, 저 가운데 홈이 있잖아요. 그 홈을 메꿔주기 위해서 얘, 이 다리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두 다리 얘를 사용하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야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두 친구는 이쪽, 그 다음 이 두 친구도 이쪽, 나머지 긴 다리는 저쪽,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얘를 어, 아이고, 이게 뒤집어지니까 얘를 살짝 이렇게 좀 풀어줘야지 딱 맞더라고요. 이 정도로 딱 풀어주면 맞더라고요. 자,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 자, 이 친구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아 들어가죠. 아, 제가 하나를 빼먹었네요. 나머지 얘는 빼야 됩니다. 얘는 제거를 해야 높이가 맞아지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얼추 높이가 이렇게 맞아집니다. 자, 이거, 요런 부분은 이제 이 매트리스를 깔면 해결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얘는 이제 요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친구는 이렇게 높이고 이 친구는 이제 제거를 해야 되죠. 저렇게 끝, 양쪽 끝에 살짝 올라오는 데가 있어서 얘를 제거해야 맞더라고요. 제거하시고 쏘십니다. 아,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감이 오시죠? 어떻게 하는지. 조금 더 각도를 좀 올려볼게요. 이제 파란 친구들을 해야 돼서요. 자, 그다음 파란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파란 친구들은 이렇게 네 개 중에 다 박아놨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들이 다 상다리로, 아니, 공부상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공부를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뭐 고기 구워 먹을 때나 그다음에 뭐 쉴, 커피 한잔 할 때나 야외에서 얘를 이제 상의 용도로 사용하는 거죠. 그때는 정말 말 그대로 상의 용도로. 자, 이렇게 해주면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아도 조금 우겨 넣으면 탁 들어가더라고요. 좀 잘 안 들어가죠, 지금은. 지금 잘 안 들어가는 거는 저 제가 일 열 시트를 앞으로 더 밀고 해야 되는데 그냥 해서 그런데 지금 일 열 시트를 잠깐 밀고 깨가서 이렇게 하면 이제 공간이 더 나오죠. 공간이 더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밀면 네. 아, 제가 고생에 여기다 몇 개, 짐을 몇 개 넣었더니 튀어나왔네요. 이렇게 올려주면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밑에 넣어도 되고 이렇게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다 들어가거든요. 전혀 지장이 없죠. 이렇게 딱 간단한 어, 어, 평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아, 카메라가 좀 틀어졌었네요. 저 이 열을 앞으로 밀면서. 아무튼 이 열을 앞으로 밀었더니 지금 탄탄한, 어, 탄탄하고 평탄한, 어, 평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 매트리스를 펴야 최종 완성이 되겠죠. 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냥 뭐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냥 빼서 펴면은 됩니다. 빼서 펴면 됩니다. 빼서 돌아갔네요. 그래서 얘는 앞으로 가고요. 이 친구를 이렇게 펴면 멋지게 이제 세팅이 되는 거죠. 보이시나요? 문도 이렇게 닫고 자, 이렇게 넣으면은 아늑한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괜찮죠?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